이더리움 이 점 영 들어본 적 있으시죠? 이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이더리움의 심장을 완전히 바꾸는 작업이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의 전환이에요. 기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처럼 작업 증명 방식을 사용했어요. 즉 컴퓨터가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어서 거래를 검증하고 보상을 받는 구조였죠. 하지만 이 방식은 속도가 느리고 에너지를 많이 소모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드디어 머지라는 과정을 통해 이더리움은 지분증명 방식으로 완전히 전환됐습니다.
이,
지분증명이란 이더를 일정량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거래를 검증하는 방식입니다. 많이 가지고 있고 오래 맡겨둘수록 검증자로 선택될 확률이 높아지죠. 복잡한 계산 없이도 네트워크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 사용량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또한 속도와 확장성 면에서도 장점이 큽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거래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를 있습니다.
구조로 발전해 나가게 되죠. 이건 단순히 기술적인 진화가 아니라 이더리움이 진짜 웹 삼 점 영 인프라로 가기 위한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이제 이더리움은 단순한 블록체인을 넘어 친환경적이고 효율적인 글로벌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생태계 확장과 기술 혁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기반이 지금 만들어졌다는 것 기억해 두세요.